케이비에스 일 티비 전국노래자랑 포천 녹화 현장이 순식간에 박서진 콘서트장으로 변했다. 방송 예고 어디에도 이름이 없던 그가 마지막 순서, 진짜 엔딩 게스트로 무대에 걸어 올라오는 순간 수천 명이 모인 포천 종합운동장은 문자 그대로 술렁였다. 본선 참가자들의 경연으로 차곡차곡 쌓아 올린 분위기가 한 번에 폭발하는 장면이었다. 이날 녹화는 이천백사십 회 특집으로 진행됐다. 경기 포천 지역민과 전국에서 모인 방청객들까지 좌석을 가득 채운 가운데 마지막 순서 안내만 특별 무대라는 한 줄로만 소개된 상태였다. 참가자들의 무대가 끝나고 남희석이 오늘 이 자리, 이 지역과 아주 특별한 인연을 가진 한 분을 모셨다며 긴 호흡을 두르자 관객석 여기저기에서 이미 눈치를 채는 반응이 나왔다. 진행자의 장구하면 떠오르는 그 이름이라는 멘트와 함께 전주가 깔리고 장구를 맨 박서진이 등장하자 포천종합운동장은 더 이상 전국 노래자랑이 아니라 그의 단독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함성으로 뒤덮였다. 이번 출연이 특히 더 화제가 된 이유는 사전에 전혀 공개되지 않은 깜짝 게스트였기 때문이다. 공식 라인업 어디에도 이름이 없었고 포스터에도 단 한 번 언급되지 않았다. 제작진이 이 카드를 숨긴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고 전해진다. 데뷔 초부터 지방 축제와 공개방송 무대에서 포천 관객들에게 큰 응원을 받았던 박서진에게 그 시절을 기억하는 관객들에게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상징적인 프로그램 위에서 한번 제대로 인사를 시키고 싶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최종 프로그램 구성 단계에서 마지막 곡은 무조건 박서진이라는 결론이 났고 섭외는 극비리에 진행됐다. 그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카메라에 잡힌 관객들의 표정만 봐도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었다. 누군가는 놀라서 입을 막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들고 허둥지둥 촬영 버튼부터 눌렀다. 앞자리의 중장년층 방청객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뒤편의 젊은 팬들은 이미 떼창을 준비하고 있었다. 진행자 남희석의 멘트도 화제를 모았다. 그는 박서진이 장구를 메고 무대 중앙에 서자 특유의 입담으로 기 순간부터 김용빈 씨가 살짝 그늘로 들어가는 느낌이네요라고 웃으며 말했다. 이 말은 오프닝 무대를 맡아 녹화를 이끈 김용빈의 존재감을 톡톡히 인정하는 동시에 마지막을 장식하는 박서진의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유머러스하게 드러낸 한 줄이었다. 현장에서는 웃음과 박수가 동시에 터졌고 이 장면이 담긴 직캠 클립은 방송 전부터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공유됐다. 실제 공연 순서를 보면 초반 분위기와 후반 클라이맥스가 확실히 대비됐다. 김용빈이 감성 짙은 무대로 녹화의 물꼬를 정교하게 텄다면 마지막 박서진은 그 흐름 전체를 한 번에 끌어올리며 피날레의 의미를 제대로 체감하게 만들었다. 남희석의 농담은 이 대비를 직설적으로 드러낸 셈이었고 팬들은 두 사람 다 좋은데 오늘만큼은 확실히 마지막 엔딩 맛집은 박서진이었다는 반응을 보였다. 무대 구성도 치밀했다.
박서진은 가장 익숙한 무기인 장구를 어깨에 맨 채 등장해 짧은 메들리로 문을 열었다. 전국 곳곳에서 그의 이름을 알리게 해준 대표 트로트 후렴구들을 장구 장단과 함께 엮어 일 분 남짓한 짧은 시간 동안 관객의 호흡을 완전히 한 곳으로 모으는 방식이었다. 이 도입부에서 이미 박수와 함성의 볼륨이 녹화 내내 최고치를 찍었다는 후기가 이어졌다. 이어지는 메인곡은 히트곡 고맙소 무대였다. 그동안 방송과 행사장에서 수없이 불러왔던 곡이지만 이날은 조금 달랐다. 기존의 반주 엠알이 아닌 라이브 밴드 편성으로 재구성한 편곡이 적용된 것이다. 드럼과 베이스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기타와 건반이 풍성한 코드를 깔아주는 사이 장구는 리드 퍼커션처럼 노래의 리듬을 주도했다. 덕분에 곡 전체가 더 두껍고 웅장해진 느낌으로 재탄생했다. 특히 후렴 고맙소, 참 고맙소 부분이 터질 때 화면에는 관객석의 입 모양이 그대로 잡혔다. 나이 지긋한 어르신부터 멀리서 피켓을 들고 온 젊은 팬들까지 모두가 자연스럽게 따라 부르고 있었다. 마지막 후렴구에서 박서진은 마이크를 관객에게 넘기듯 앞으로 내밀었고 포천종합운동장 전체가 하나의 합창단처럼 울려 퍼지는 장면이 연출됐다. 이 순간은 녹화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말대로 오늘의 진짜 하이라이트였다. 노래가 끝나자 남희석은 이건 뭐 전국 노래자랑인지 박서진 특집인지 헷갈린다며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정리했다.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관계자들 역시 박수를 멈추지 못했고 객석에서는 한동안 환호와 외침이 이어졌다. 일부 관객은 그의 이름을 연호했고 또 다른 일부는 눈시울을 훔치는 모습도 포착됐다. 응원봉이나 스틱 없이도 순수한 박수와 목소리만으로 만들어낸 에너지였다. 녹화가 끝난 뒤 진짜 이 차 공연은 온라인에서 벌어졌다. 방청객들이 각자 자리에서 찍은 직캠 영상이 유튜브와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로 빠르게 올라왔고 그중 몇몇 영상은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넘어섰다. 전국 노래자랑 보고 있다가 갑자기 박서진 등장해서 심장 멎을 뻔했다. 포천 사람들, 오늘 완전 로또 맞은 것 아니냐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공개방송 역사상 최고의 깜짝 엔딩이라는 반응까지 나왔다. 흥미로운 점은 이날 오프닝을 장식한 김용빈 역시 완성도 높은 무대로 호평을 받았다는 것이다. 특유의 깊은 창법과 안정적인 무대 매너로 초반 분위기를 단단히 잡아줬고 현장 평가도 좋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과 온라인 화제의 중심은 자연스럽게 박서진에게 쏠렸다. 이는 어느 한쪽의 우열을 가리기보다는 그만큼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가진 대중 인지도와 팬덤의 규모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제작진도 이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은 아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기본적으로 일반인 참가자들이 주인공인 프로그램이다. 하지만 때때로 이렇게 한 방을 준비해 연령 세대를 막론하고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이는 것이 오래된 장수 프로그램이 지루해지지 않는 비결이기도 하다. 그 역할에 가장 적합한 카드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지금 이 시기에 박서진만큼 확실한 선택지도 드물다는 것이 방송가의 중론이다. 케이비에스 측은 현재까지는 특별 게스트 출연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정규 코너 합류나 추가 스페셜 무대 등에 대해서는 정해진 바 없다고 말을 아끼고 있지만 이번 포천 녹화의 반응을 고려하면 후속 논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전국 노래자랑 박서진 정기조합 가자, 연말 결산 특집에 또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요구가 쏟아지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번 무대를 두고 박서진의 국민 예능 본격 재입성 신호탄이라는 해석도 나온다. 각종 콘서트와 투어, 단독 공연을 통해 공연계에서 확실한 자리를 잡은 그는 공중파 예능에서는 상대적으로 모습이 뜸했던 게 사실이다. 그런 상황에서 케이비에스 일 티비, 그것도 전 연령대가 함께 시청하는 전국 노래자랑 젠딩 무대를 장식했다는 건 그의 활동 반경이 다시 한번 브라운관 중심으로 넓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또 하나 눈여겨볼 지점은 이 무대가 박서진의 이미지에 가져다준 변화다. 그동안 그는 장구의 신흥의 아이콘이라는 다소 한정적인 수식어로 불려왔다. 물론 이런 별명은 그만의 강점이지만 동시에 예능 이미지에 갇혀버릴 위험도 안고 있었다. 그러나 이날 포천 무대에서의 그는 흥을 넘어서 관객과 감정을 주고받는 무대 장악형 보컬리스트에 가까웠다. 장구를 치며 뛰어노는 대신 장단으로 노래의 호흡을 이끌고 라이브 밴드와 호흡하면서 전체 그림을 컨트롤하는 모습은 이전보다 한층 성숙해진 아티스트의 얼굴이었다. 포천종합운동장을 가득 채운 수천 명의 관객, 그들 사이에서 터져나온 떼창과 박수, 무대 위에서 장구를 내리치며 고맙소를 외치던 한 가수. 이 하나의 장면만으로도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공개방송과 야외 녹화를 찾아가는지, 왜 전국 노래자랑이 여전히 일요일 낮을 대표하는 프로그램인지가 자연스럽게 설명된다. 그리고 그 중심에 그날만큼은 분명히 박서진이 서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방송분으로 편성될 이번 포천 특집이 전파를 타는 순간 현장에 있지 못했던 시청자들도 같은 질문을 던지게 될 것이다. 엔딩 분위기 이 정도면 다음에는 단독 특집 한번 가야 하는 것 아닌가. 현재로서는 아무것도 결정된 것이 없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하다. 포천에서의 이 깜짝 무대는 이천이십오 년 전국 노래자랑을 통틀어 가장 강렬하게 기억될 엔딩 장면 중 하나로 남을 것이라는 점, 그리고 박서진의 이름 앞에 붙는 국민가수라는 수식어에 한 줄 더 굵은 밑줄을 그어준 순간이라는 점이다.